미안한데 나도 오늘 만패 뻔했다 그 시월이한테.
보내라고, 보내라고, 보내라고,
3000페퍼 따여놓고 뭔 개소리야, 자꾸 너. 왜 자꾸 과장해?
아니, 지금 조용히 해봐, 지금.
보내라고.
너 그거 좀 재월이 좀 말하게 좀 조용히 해봐.
동명아?
그러니까,
동명아,
아, 저 병신 새끼 덕분에 나 들어간다, 이제.
아, 동명이 왜 이래?
동명아, 대답을 해.
동명이 마이크 밴했어.
어, 좋았다, 동명아.
제 홀짝은 도박이야, 뭐.
윤석이는 있어, 혹시 얘들아?
아니, 없어.
윤성이 있지.
있나?
에?
윤석이 없어?
윤성이 있어.
왜?
윤석아 보고 싶어.
야, 녹화하고 있냐, 이거?
씨발. 어.
녹화해봐. 네, 그 누구지? 재월아.
어,
네가 여기서 뭐 질질 짜고 뭐 자살을 해도 우리는 뭐 여기서 널 도와줄 수 있는 게 없고.
아니, 우리가 뭐 어떻게 해줘.
우리가 뭐 가서 유자 꿀밤 때려줘?
너네 날 왜?
그러니까 내가 딱밤 때려줘?
왜
우리가 유자 꿀밤 때려줘?
말 같아? 너네 진짜 너무, 너무하다.
음.
윤석아,
야, 재월아, 그럼 너도 친구면 되잖아.
왜?
왜 굳이 퐁퐁남을 자처하는 거야?
그러니까
윤석아, 너 나 싫어?
응?
뭔 소리야, 갑자기.
완전
근데 나한테 그렇게 해.
내가 뭐 했는데.
요즘 뭐 나한테 연락도 없고
요새 바쁜 걸 어떡해.
내 편 말고 다른 애 편도 있잖아.
나 다음에 저 어디가 또 흑역사 해주네?
재월아, 너 내일 일어나서 베개 칠 것 같으니까 헤드셋 마이크 좀 잠궈놔줘.
현진아,
빨리 끄고 자야 될 것 같아.
진짜 이제 내일 후회하니까.
야, 자라. 이 시간이 늦었다.
아, 그냥 재월아.
그러니까 자라, 임마. 질질 짜지 말고.
술 마시고 들어왔으면 그냥 자.
새끼야.
수고했어, 오늘도.
너네 혹시 내가 다 지워가지고 마크 정리를 안 해서 싫어진 거야?
아, 뭔 소리야.
아니, 너 왜 이렇게 감정적이야, 인간이.
그러니까 왜 이래, 오늘.
왜 이래, 갑자기 오늘? 뭐 생리야?
에바야?
항상 너네한테 너무 서운했는데 티도 못 내고
근데 서운하면 네가 서운하다고 해. 티 못 내지 말고.
너네한테 서운하다고 해도 욕밖에 안 했잖아.
우리 팀 튀기고.
나는 너네가 정말, 너네 정말 소중하고, 너네가 소중하고 친구라서 하는 말들을 괜찮다, 친구들 괜찮아.
네가 진심으로 말하면 돼.
민수 봐봐.
아, 나 왜, 나 왜.
내가 민수한테 좋은 말 하면 뭐해. 자꾸 나한테 패드립 하는데.
재월아, 뭐 안아줄까?
아, 내가 미안해.
말라고.
이러고 뽀뽀라도 해줘?
내가 앞으로 잘해줄게. 왜 이래.
왜 이래.
믹스 너 진짜 미안해야 돼.
아, 그러니까 미안하다고. 아, 진짜, 진짜 미안해.
나 미안해. 죽을 죄를 졌어. 뺨이라도 때릴까? 박수 쳤어.
미안하다.
나 쓰레기야.
재월아, 재월아,
아, 응.
어, 응, 지웠다.
듣고 있으면은, 그만 울고, 응?
재월아, 근데 팀, 그러니까 재월아, 근데 팀,
응.
아, 내가 유자 혼내줄게, 그러면. 아니, 아니.
나도 좀 혼내줄게. 어,
야, 설거지 좀 하라야겠다.
유나 건들지 마.
유자.
유나
야,
내 제육 좀 뽑아야겠다,
건들지 마.
좀만 나가.
제육.
잠깐만. 야, 내가 좀 혼내줄게.
그러니까.
시원아,
어이, 개새끼야.
응?
유나 건들지 말라고.
알았다. 아, 근데, 나 베스트 프렌드를 울린 자?
아니, 참을 수 없어.
이건 참을 수가 없어.
그러니까, 나의 비프를 울린 자?
응.
민수야, 너, 나 베푸는 생각 안 해주잖아.
뭐라는 거야.
아, 좀 너무하네, 너.
아니,
내가 봤을 때 우리 사촌 동생 7살이거든? 태권도 하는데 너 걔보다 정신연령이 낮아, 지금.
에바긴 해, 그거는. 근데 재월한테.
이게 내가 되지 마, 제발.
아니, 진짜 그런 거.
나 화장실 가서 풀고 오줌 싸고 올 테니까 기다려.
어, 기다릴게.
아, 못 기다릴 것 같은데?
아니, 난 기다릴게.
너 진짜 너무하다.
아,
와, 시원이 진짜. 와, 아니야, 이건.
걔야, 저기 타임아웃 빼고 타임아웃.
아니, 하나 얘기해줄까?
일시.
글쎄요. 저렇게 피하고 그 다음날에 제일 후회돼.
지금 벨리랑 갈리 없잖아.
여기 있어.
나한테 패드립이란다. 그 뭐야 그거?
어?
타이머
아, 윤성 쟤 뭔데 대전하냐고.
먹일 사람 없어.
어, 타임아웃 먹을 사람 없어, 지금.
윤석아, 윤석아,
은성아, 너 부른다, 붙여놔.
너 대전하고 있어. 졌어.
아, 기다려. 졌어.
아, 씨발.
미안.
아, 족같다, 안 한다, 인생. 가볼게.
미안해.
윤성 터졌어.
그래, 재민아.
너 나 친구로 생각해?
근데 재월아, 나는
아니,
뭘 그런 걸 물어, 이 자식아.
너 친구 아니야. 아니, 재월아, 난 친구 아니고 형.
너 나 친구로 생각하는 거 맞지?
근데 나는 형이지, 이제.
저 나도 3일 전에 헤어졌는데 이 정도로 안 울어. 나 울지도 않았어.
그래,
그러니까 헤어진 것도
형아, 너
그래.
아니고 왜 이래.
헤어졌는데 프사 언제
야, 야, 재민아.
나 귀찮아서 안 떴어.
우리 친구잖아. 민트랑 너랑 나랑 우리, 어?
그래, 우리,
다 친구지.
진짜? 나 게이스트 애들 너무 좋은데 게이스트 애들
비교하면 안 돼.
응?
나 싫어해.
우리 비슷하잖아, 왜 이래.
어, 우리 민트랑 친구잖아.
아니, 그럼 비스타 올래? 재민아, 너도 비스타 올래?
우리 레전드 비슷한데.
비싸, 약간 비싸.
비스타 갈래, 비스타?
잠깐만, 나 오줌 싸고 올게. 기다려줘.
어, 아니.
아니, 바지에 지려주면 안 돼?
야, 야, 야.
어디 가지 마.
어,
얘들아, 알았지?
야, 통영 다 옮길래?
야, 너 때문에 저러는 거 아니야, 지금.
어디 가지 마.
그러니까 갑자기 PTSD 와.
윤성씨, 윤성씨 권한 있지?
그러니까.
혹시 유자 왔니?
야, 이 정재민.
아니, 없어.
아, 병신 도매 추방할게.
분명히,
아니, 왜 추방을 하는 거야?
벨리 왔다. 벨리야 마이크 못 켰다?
진짜, 아까부터 있었는데, 잠수였어. 자러 갔어.
벨리야,
<laughs>
왜 꺼졌어.
벨리야, 또 나 친구로 생각 안 해?
아니, 근데 있네, 지금.
아니, 벨리 마이크 끄고 자고 있어, 벨리님.
근데 이거, 아, 이거 윤성이가 먹인 거구나.
벨리 자. 벨리 코 자. 너도 얼른 가서 코 자.
아,
갔다.
아니, 쟤 왜 저래, 쟤?
분명히 더 줘봐.
아니, 아니,
쟤 스물 몇 살 맞아?
아니, 쟤
나 녹화 다 떴어.
나
마약 먹은 거 아니야?
나,
3일 전에 헤어졌는데 저렇게, 어,